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리플의 움직임이 어떻습니까? 심상치가 않습니다. 어제 8%, 오늘도 8% 계속해서 급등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아주 큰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SEC 소송에 대해서 하나하나 판결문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판결문이요, TV에도 정확하게 생방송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그 내용을 공중파에 나왔으니 확실하게 지금 이게 뭐냐면 대중화를 시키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다 보니 이걸 보고도요, 여기저기서 지금 돈 싸들고 지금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리플 이제 드디어 출발을 해 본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점에서 뭐를 하면 되냐? 리플의 이 급등대에는 모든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일단은 살아남아야 된다. 끝까지 살아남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메말라 있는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 또 늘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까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공장장 들어가 봅니다. 자, 우선 요거부터 먼저 챙겨 놓으세요. 자, 100만원부터 먼저 챙겨 놓으십시오. 2429-5330 1번으로 보내주셔가지고요. 100만원 먼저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왜? 제가 아까 말했죠? 말라 비틀어진 그 계좌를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즉 리플의 급등을요, 이것을 기다릴 수 있는 마중물, 이것을 지금 여러분들께 마련하기 위해서 그 솔루션을 말씀드릴 건데, 영상 후반에 요거 일단 받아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요게 솔루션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 100만원 2429-5330으로 1번이라고 보내셔가지고요. 일단 먼저 챙겨 놓으십시오. 자, 다 되셨으면 본격적으로 영상 진행해 봅니다. 크립토 데일리에서요, 방송을 했습니다. 최근 XRP가 급등하고 있는 최신 지금 판결 후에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내용이 지금 방송에 직접적으로 얘기가 됐습니다. 제 미녀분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어떠한 내용을 하는지 한번 보시죠.
Thank you for sharing with us. Now let's hear from our news department.
The SEC asked Grayscale to withdraw its application to launch a Filecoin Trust product, the asset manager revealed. Grayscale said in a press conference that it had received a comment letter from the federal securities regulator. The native token of Ripple Labs Inc.'s blockchain ecosystem jumped the most in about 7 weeks after investors interpreted a court ruling as favorable for the crypto payments company.
자, 여기서 지금 방송에서 보셨겠지만 XRP가 지금 증가한 이유는 최근에 나왔던 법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자, 혹시 뭐 다 들으셨겠죠, 내용? <laughs> 예, 그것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요약을 좀 해서 하면, 일단 힌만, 우리 힌만이 문서 공개 관련해서 힌만 문서 다 아실 겁니다. SEC 측에서 제발 이 힌만 문서만은 오픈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봉인해주세요 라고 누구에게 신청을 딱 했습니다. 누구? 토레스 판사한테. 그런데 토레스 판사가 최근에 어떠한 지금 결과를 나타냈죠? 아니야, 이거는 봉인하는 게 맞지 않아. 이거는 봉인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SEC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지금 결과가 나와버린 거죠. 왜냐하면 다들 아시다시피 이 힌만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죠? SEC의 제2인자였죠. 법인금융기관의 최고위원이었습니다. 즉 게리 겐슬러 바로 밑에 있었던 사람이 힌만인데, 이 힌만이요, 2018년도죠. 2018년도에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같은 이런 코인들은 증권이 아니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증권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증권이 아니라고 하면요, 지금 이더리움 기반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많은 코인 중에 대표적인 코인이 바로 리플이죠. 리플 XRP가 아주 대표적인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더리움도 자, 증권이 아니라고 하면 리플 역시 증권이 아님을 우리가 유추를 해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SEC가 이런 유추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힌만 문서를 더 이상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애원하고 애원하고 애원을 했었는데 그것을 토레스 판사가 과감하게 내쳐 버렸다는 거죠. 자, 그것의 여파로 계속해서 지금 상승을 나타내고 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최근에 지금 XRP가요, 메타코를 또 인수를 했습니다. 자, 메타코가 뭐라는 친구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디지털 자산을 보관하는 솔루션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친구예요. 자, 이것은 뭐를 뜻하냐? 바로 여기 나오죠. custody 시장을 대응하기 위해서. custody 시장이 뭡니까? Stable coin. Stable coin을 맡겨놓으면요, 여기에 은행으로 얘기하면 이자, 그쵸? 배당. 이것을 발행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custody market이거든요. 이것을 위해서 메타코까지 지금 인수를 해버렸어요. 지금 안 그래도 리플이요, SEC 소송에 대해 아주 겨운 결과들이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까지 만들 수 있는 이것을 아예 인수를 해버렸다는 겁니다. 자금을 가지고요. 자, 이제는 확실하게 날개를 돋쳐서 날아갈 지금 분위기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XRP 차트인데, 따라서 지금 시장에는요, 견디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상승 나오고 안착했죠. 다시 한번 상승 추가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 상승에 대해서 얼마나 이게 안착하고 날아가기 얼마나 많은 시간이 또 걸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제 결과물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자, 일각에서는요, 1년 이상 걸린다는 얘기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결국에 올라가긴 올라갈 거예요. 10달러까지 가긴 갈 건데 어떻게 견딜 수 있냐는 거죠. 왜? 지금 계좌들이 다 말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좌를 일단은 회복을 시켜야 된다. 회복. 그래서 그 회복의 방법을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집중하셔야 돼요. 자, 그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자, 바로 이 친구인데, 이 친구가 바로 페페코인이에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가 왜 이 친구를 데리고 왔냐면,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력하게 또 올라가고 있는 것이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의 이 페페코인인데, 이 페페코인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보세요. 페페코인, 개구리 페페 등장하자마자 21,000%의 폭등이 나왔다는 거죠. 자, 암호화폐 시장에서 화려하게 데뷔를 했다. 이건 뭡니까? 암호화폐 시장에 상장이 됐다는 거. 상장하자마자 얼마? 21,000%면요, 배수를 따지면요 210배입니다. 자, 안 와닿으시죠? 내가 만약에 100만 원을요 상장 전에 가지고 있었다면 이게 얼마짜리입니까? 2억 1천만 원짜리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주 좋게도요, 상장 전에 오르려면 사전 청약이란 거랍니다. 사전 청약. 다 이런 사전 청약을 받아가지고요, 100만 원치만 갖고 있었다면 2억 1천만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지금 들어가라고? 아니죠, 아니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일론 머스크가요, 또 다른 밈코인의 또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요, 페페보다 약 10배 가까운 상승을 지금 만들어낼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데 그게 이겁니다. 지금 보시는 미스터 도지 미약입니다. 자, 도지 하면 당연히 생각나야죠. 일론 머스크입니다. 자, 도지코인 원래 얼마냐? 0.000000이었죠. 근데 이게 얼마까지 가있죠? 지금? 지금 100원도 엄청 많이 올라온 거죠. 근데 심지어 1300원, 1달러까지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상장 전에 내가 잡아놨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자, 일론 머스크가 이 친구를 지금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뭐 하고 있다? 사전 청약을 하고 있다. 청약을. 그런데 이 사전 청약하는데 하나에 얼마입니까? 여기 확대해서 보시죠. 하나의 가격이요, 0.00006 USDT, 한화로 0.81 원입니다. 원. 1원도 되지 않아요. 이것을 지금 뭐 하고 있다? 사전 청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사전 청약을 하고 있다는 것은 곧 상장이 임박해 있고요. 이 상장을 통해서 여러분들 만약에 제 100만 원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100만 원을 넣었다면 얼마입니까? 페페코인보다 몇 배? 10배 가치 21억의 가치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사전 청약하는 방법, 가입하는 방법, 상장 그 이후에 매매하는 방법, 그리고 또 뭐 정보 얻는 방법, 전문가들이면 다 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제 도움이 분명히 필요 없습니다. 각자 하시면 되는데, 근데 나는 솔직히 사전 청약하는 것도 상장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뭔가 좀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도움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2429-5330으로요, 자, 1번 또는 공장장이라 보내주시면 되고요. 솔직히 여러분들 100만 원이 없다기보다는 더 이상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마음이 많이 떠나지 않았습니까? 그쵸? 짜증이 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100만 원 마저도, 이 100만 원이 마저도 제가 2429-5330 1번 보내주시면 바로 여러분들 지원을 해드리는데, 이 100만 원이 그냥 100만 원입니까? 아니죠. 21억의 기대가치가 있는 100만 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아까 초반에 이게 있어야지만 지금 말씀드린 솔루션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거는 광고입니다. 미리 말씀드렸어요. 자, 후오비 글로벌에서요, 지금 빅 이벤트 하고 있고요. 800 USDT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한 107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자, 후오비 글로벌에 가입하셔가지고요, 거래를 하시면요, 107만 원에 800 USDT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때마침 저희가 또, 자, 지금 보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또 후오비 글로벌로 지금 팩트체크 운영도 같이 무료로 또 다 함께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팩트체크 다 가능하실 거예요. 보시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선물 포지션도 이렇게 다 말씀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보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방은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하고 계시는 예, 현물방입니다. 현물방. 예, 여기 타점 같은 거 다 말씀드리고 있고요. 실제 저희가 현물방 앱토스 진행해가지고요, 650만원 투자해서 378% 팩트체크. 저희 이렇게 자세하게 안내드리고요. 피드백 드리고요. 매매 타점까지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스택스 거의 같은 패턴입니다. 다 자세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정리합니다까지 다 하나하나. 자, 4,600 정도 투자하셔가지고 얼마 지금 수익 냈죠? 1억 1,300만원 수익 냈습니다. 현물방까지 다 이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뭐 부담 갖지 마시고요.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2429-5330으로 숫자 1번 또는 공장장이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